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디모데 후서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두 번째 편지인데요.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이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바울에 대해서 하찮게 여기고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은 왜 바울이 감옥에 들어가느냐 부정적으로 그걸 보았습니다. 무슨 잘못을 해서 감옥에 들어갔는가? 교도소에 왜 들어갔는가? 그의 사역은 이것으로 끝이 아닌가? 그렇게 봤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더 큰 일을 했습니다. 에빌골몬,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네 권의 책을 옥중서신이라고 하잖아요. 옥중에서 기록한 서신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외에도 이 목회서신도 바울이 옥중에서 기록을 했습니다. 도리어 바울은 옥중에서 큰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그럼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요, 자기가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된 그 자긍심, 그 프라이드가 대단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되었다. 일 절 하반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도라는 말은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뜻인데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도가 된 것이 우연히 억지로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첫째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랬잖아요. 일 절에 하나님의 뜻으로 사도가 되었다. 하나님의 뜻으로 보냄받았다는 거예요. 둘째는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약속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첫째고, 둘째는 약속이 있었기에 나는 이처럼 보냄받은 자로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가 되었다. 자긍심과 프라이드가 대단한 것이죠. 우리도 이런 자긍심과 프라이드가 있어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딸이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됐고 딸이 되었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었다. 그렇게 우리도 프라이드와 이 자긍심이 사도 바울만큼 우리 가운데도 있어야만 합니다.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라 그랬습니다. 믿음의 아들이었습니다. 영적인 아들이었습니다. 그 아들에게 세 가지 하늘의 선물을 세 가지를 축복합니다. 뭡니까? 첫째는 은혜입니다. 둘째는 긍휼이고요. 셋째는 평강입니다. 은혜, 카리스라는 단어인데 은혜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잖아요. 은혜 후에 은혜로라 성경은 말씀합니다. 은혜 구한 내게 은혜의 주님. 주님은 은혜의 주님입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하십니다. 은혜가 우리에게 늘 있어야 됩니다. 값없이 주시는 선물이 은혜입니다. 은혜 가운데 오늘 우리가 여기까지 오게 되었고 앞으로도 그 은혜로 우리가 살게 될 것입니다. 은혜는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절대적인 것입니다. 그 은혜를 바울을 통해서 디모데에게 허락해 주셨듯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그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긍휼입니다. 긍휼이라는 말은 불쌍히 여긴다는 뜻입니다. 내 입장이 되어서 체휼하다, 느낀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면 우리는 살아요. 예, 복음서에 보십시오. 예수께서 긍휼히 여기셨더라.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셨더라. 그런 대상은 모두 다 소원이 이루어지고 그런 대상은 다 살았어요. 예수님이 긍휼히 여기시고 예수님이 불쌍히 여겨주시고 예수님이 체휼하시기만 하면 안 될 것도 다 됐습니다. 죽은 사람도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디모데에게 두 번째 임한 것이 긍휼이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에게 이러한 긍휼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우리 자녀들에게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교우들에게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세 번째는 평강입니다. 에이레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평안입니다. 화평입니다. 화목입니다. 평안하지 않으면 우리 불안해서 못 삽니다. 참된 평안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참된 평안이, 참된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도 밤낮 간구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바울이 옥중에서 더 큰 일을 했다 그랬잖아요. 성경을 많이 썼어요. 옥중에서. 뿐만 아니라 옥중에서 할 일이 다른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곳에서 삼 절 말씀처럼 밤낮 간구했어요. 밤낮 낮이든 밤이든 기도의 삶을 살았어요. 쉬지 않고. 그리고 사랑하는 양, 영적 아들인 디모데를 생각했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청결한 양심을 갖고 있는 디모데, 조상부터 섬겨오던 그 디모데, 그 디모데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드렸다고 그렇게 바울은 고백합니다. 옥중에서도 감사했던 바울을 우린 여기서 보게 됩니다. 밤낮 간구했던 바울, 감사했던 바울, 항상 감사했던, 범사에 감사했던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고요. 우리도 언제나 어떤 상황 속에서 때린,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지 항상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간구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쉬지 않고 또한 믿음의 사람들을 생각하고, 쉬지 않고 우리가 사랑해 주어야 될 연약한 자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 절입니다. 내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디모데가 눈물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디모데가 목회를 하면서 참 힘들었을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를 늘 생각하면서 보고 싶다고, 내가 너를 봐야 내 기쁨이 충만하겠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바울의 이 고백은 우리 하나님의, 하나님도 이러한 고백을 우리들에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만나기를 기뻐하시고 우리의 눈물을 늘 기억하시면서, 기쁨의 눈물도 눈물이지만 아픔의 눈물도 눈물입니다. 고통의 눈물도 눈물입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릴 때에 나 혼자 스스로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향하여 함께 아파하시고 함께 힘들어하시는 주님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주님의 기쁨을 위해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인생길이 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이 디모데에게는 참 놀라운 믿음의 가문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내 속에 거짓 없는 믿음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디모데 속에 거짓 없는 믿음이 있었다는데 이것은 순수하고 깨끗한 마음이, 깨끗한 믿음이 디모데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먼저는 외조모, 외할머니에게, 로이스에게 있었고 어머니인 유니게에도 그, 그 속에도 있고 이제는 디모데에게도 그것이 있다고 그렇게 사도 바울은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디모데는 할머니 쪽부터 어머니에게서부터 영적 전수를 이어받았습니다. 순수한 그 믿음, 깨끗한 그 믿음이 조상 대대로 이어졌던 그런 놀라운 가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가문을 들어서 쓰시고 그런 가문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심을 우리는 여기서 엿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자손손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보혈이 흘러갈 수 있도록 믿음의 줄을 잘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자자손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문에 임하도록 날마다 기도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우리의 생애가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안수함으로 하나님의 은사가 불일 듯 일어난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안수는 함부로 하지 말라고 성경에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만 우리가 안수를 통해서 식어져가는 그런 하나님의 은사가 다시 불일 듯 일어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형제 자매들을 함께 붙들고 함께 간절하게 기도할 때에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예수 믿을 때에 임했던 그 은사가 다시 불일 듯 일어나서 뜨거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 은사가 불일 듯 일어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해주시고 이 땅에서 이기, 이 땅을 이기게 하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펼쳐 구현해낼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들어쓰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칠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요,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고 말씀했잖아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면 놀라지 말라 말씀했습니다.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도 그렇게 계속 말씀했잖아요. 두려운 마음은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염려, 걱정, 근심, 두려움, 불안 이런 것들은 우리를 해치게 하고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절대로 주신 마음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 두려운 마음을 물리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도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말씀했잖아요. 예수님도 이기셨어요. 예수님과 함께 가면 우리도 이깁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을 버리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세 가지라 그랬어요. 오직 첫째는 능력입니다. 능력이 뭡니까? 성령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능력입니다. 할 수 있는 힘이라는 말이에요. 능력은 할 수 있는 힘이에요. 내가 못하는 것을 할 수 있게 하는 그 힘이 능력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능력이 임하여서 내가 하지 못하는 것 성령의 능력으로 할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 수 있는 힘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사랑입니다. 사랑 중에 사랑의 힘은 참으로 힘 중에 가장 강력한 거예요. 사랑의 힘. 사랑의 힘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물붓듯 우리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향하여 참으로 연약한 자, 작은 자들을 품어낼 수 있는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는 절제입니다. 나를 제어하고 조절할 수 있는 그 절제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죄에 물들지 않고 악에 빠지지 않고 시험에 들지 않고 믿음으로 오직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자긍심과 프라이드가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아들, 딸, 딸이라는 그러한 뜨거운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해주시고 우리에게도 오늘도 은혜 주시고 긍휼 주시고 평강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이여, 밤낮 간구하는 삶 살게 하시고 쉬지 않고 한 영혼을 생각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물을 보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순수하고 깨끗한 그 믿음, 거짓 없는 그 믿음, 조상 대대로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속에 임한 하나님의 은사가 불일 듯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물리쳐 주시고 이제는 능력과 사랑과 절제로 아버지 무장하게 하여 주셔서 세상을 이롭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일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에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하나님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온 백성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